저소음으로 쾌적한 공간. 날씨 변화에 따라 필요한 제습기 추천. 조용한 습기 해결사 클레파 미니 제습기를 소개합니다. 제습기 소음 때문에 밤잠 설치셨던 적 있으신가요? 물탱크 비우는 게 번거로워 불편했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런 고민을 덜어줄 클레파 저소음 미니 제습기 비엠디 육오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주 낮은 소음으로 작동하여 밤사이에도 쾌적한 수면 환경을 유지해드립니다. 또한 삼 리터의 대용량 물탱크가 있어 자주 비울 필요도 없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실리카겔 제습제로 작은 공간 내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고 합니다. 특히 수면 모드에서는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에도 뛰어나다는 평가입니다. 지금 바로 클레파 미니 제습기로 집안 곳곳의 쾌적함을 느껴보세요. 밤마다 제습기 소음으로 잠 못 이루셨다면 이제 조용하고 안락한 밤을 만나보세요. RichMagic 제습기는 조용한 취침 모드로 숙면을 도와드리며 무드등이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밤새 상쾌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제품은 정말 강력합니다. 시간 예약 기능으로 사용 편리함까지 챙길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자동화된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니 가정에서 이동이 간편한 사이즈라 활용도가 높다고 하네요. 침대 옆 협탁 위에 올려놓아도 공간을 적게 차지하여 공간 활용에 좋다고 합니다. 게다가 물통 용량이 넉넉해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어 매우 편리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RichMagic 제습기로 소음 없는 쾌적한 밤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대용량 제습기로 집안의 습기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혹시 집안 곳곳에 습기가 가득해 찝찝하셨나요? 작은 제습기는 늘 부족하셨죠? 이제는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RichMagic 제습기 대용량 가정용입니다. 이 제품은 넉넉한 대용량 물통을 갖추고 있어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며 강력한 제습력으로 집안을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니 크기가 작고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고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더불어 소음이 적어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물통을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RichMagic 제습기로 집안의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